오늘의 택배 홈플러스 만원대 에어팟 맥스를 닮은 스마텍 무선 헤드셋. 다른 곳에서는 29,900원, 홈플러스에서는 19,900원에 판매 중입니다. 패키징은 평범합니다. 초간단 설명서 한 장, 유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3, 5 케이블, 충전은 C타입으로 충전합니다. 디자인은 그럭저럭 깔끔하긴 하지만 플라스틱 마감이라 많이 저렴한 느낌이 납니다. 보류도 약간 거친 느낌. 버튼 누를 때도 딸깍딸깍 굉장히 저렴한 느낌. 쿠션 같은 경우 땀 흡수가 좋을 것 같진 않은데 소프트합니다. 연결은 대체로 괜찮지만 야외에서 살짝금 끊김이 발생 후 소리 같은 경우 저렴한 저가 제품 특징 그대로네요. 저음 둥둥둥하지만 해상력이 안 좋아서 발음이 뭉개지고 공간감은 거의 없다시피 꼭 라디오로 노래 듣는 느낌. 특히 악기가 많은 음악을 들을 때는 보컬 소리 뭉개짐과 악기 소리들도 뭉개지는 게 이 가격대의 디자인이 깔끔하다 정도.